이러고 들어올게.
안 춥겠지?
응.
안 무서운데?
그럼 무서운 거 없어?
글쎄. 아, 그건 무섭다. 아침에 눈 떴는데 생각지도 않은 여자가 생각났을 때.
응? 그게 무서운 건가?
그거 머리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
카메라로 찍어?
응.
여기로 좋아하는 거니까.
아, 이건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는데.
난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면 무섭던데.
동영상을 찍고 있어.
그럼 무서운 건 없겠네요.
야! 나!
아, 나 오늘 아침에도 무섭던데.
아, 명태들은 필사적으로 벌렸다가 끝내 다물지 못한 입을 다시는 다물 생각이 없는 것 같다. 끝끝내 다물지 않기 위해 입들은 시멘트처럼 단호하게 굳어져.
눈물 짓는 걸 보니 지금 길버트랑 나타샤가 부모의 반대로 헤어졌고, 저긴
맞아,
잊어버리고 나서
지금 명태던 고난이 드디어 수수께끼는 풀렸어.
왜 이렇게 몰랐어?
그런 부분이고, 여긴 한참 꽁친 월드컵 촬영장이 벌어지고 있다.
따따따따 따따따따.